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오늘도 제가 준비한 판매 영상 함께 보시고요. 문자 주시면 내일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요, 세트예요. 세트인데 총 8종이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들어가 있는 품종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보스가 있고요. 레드펄 다이아가 있습니다. 그 다음 클라우드 킹 금, 그리고 마리아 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엘크온 쌩얼 금이고요. 엘크온 철화 금입니다. 그리고 산타 마리아 금, 방울 복랑금이 있습니다. 총 8종입니다. 스타보스고요. 살짝 금기는 있지만 금이 발현이 되지는 않았어요. 그 금 품종에서 나온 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드펄 다이아몬드입니다. 붉은 색감으로 물이 드는 그런 품종이고요. 그리고 마리아 금은요, 금 상태가 아주 좋고요. 라인이 붉게 물이 들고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요, 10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레드 펄 다이아몬드는 7cm, 그리고 스타보스 7.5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퀸 금이고요. 사이즈 8cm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산타 마리아 금 사이즈 8cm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엘코온 금 색감 정말 예쁘죠? 금 상태 정말 좋은 엘코온 쌩얼입니다. 엘코온 쌩얼 역시 7cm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엘코온 철화금입니다. 이 아이도 7에서 8cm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8종이고요. 가격 10만원입니다. 1번이고요. 그 다음에 2번 스타보스, 그리고 레드펄 다이아몬드, 돌기 마리아금. 2번은 산타 마리아금 대신 돌기 마리아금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엘코온 철화금이고요. 엘코온 쌩얼입니다. 그리고 에보니 금이고요. 에보니 금은 완전하게 금 상태가 좋은 건 아니지만 금 품종에 금이 약간 노란 금이 나오고 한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 금이고요. 이 아이도 보시면 금 상태 아주 좋고요. 라인이 이 아이도 붉게 물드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 다음 클라우드 퀸 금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요, 1번 세트와 동일한 사이즈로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8품종이고요. 1번도 10만원이고요. 2번 세트 역시 10만원입니다. 나빌레라 금입니다. 금 상태 아주 좋죠. 안에서부터는 금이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보시면 옆에 자구인지 이렇게 하나가 밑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10cm고요. 가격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꽃입니다. 불꽃 아주 잎장 모양도 예쁘고요. 색감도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요, 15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불꽃 가격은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5,000원입니다. 그레이스 군생입니다. 양옆으로 자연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연두빛에 아주 예쁜 아이 그레이스예요. 색감이 물이 들어요. 굳혀지게 되면 약간 붉은, 어두운 붉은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품종이고요. 색깔이 물이 들지 않아도요, 이렇게 연두빛에 아주 예쁜 맑은 색감을 띠는 아이입니다. 잎장은 환엽으로 크는 품종이고요. 사이즈는 10cm입니다. 가격은 이 아이 제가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스 35,000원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 13cm고요. 얼굴 정말 반듯하고 금 발현 아주 좋고요. 색감도 예쁜 멋진 마리아 금입니다. 가격은 이 아이는요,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금 40,000원입니다. 마리아금 대품이고요. 자연자구 나오고 있는데요. 자연자구도요, 금이 상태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엄마도 아주 멋있게 생긴 아주 멋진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는요, 17cm, 16cm 정도 나오네요. 16에서 17cm 정도 되는 마리아 금 중대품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 작은 아이예요. 금 상태는 좋고요. 라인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든 마리아 금, 사이즈는요 8.5cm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000원입니다. 마그마 금이고요. 잎장이 아주 뾰족뾰족하게 올라온 멋진 아이, 독특한 아이이고 사이즈는 10cm입니다. 가격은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마 금 60,000원입니다. 레오파드 금이고요. 사이즈는요 7.5cm 나옵니다. 7.5cm의 레오파드 금, 가격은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레오파드 금 30,000원입니다. 핑크 뷰티고요. 색감이 아주 독특하게 피멍이 들듯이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요. 사이즈는 10cm고요. 가격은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잎장도 통통하고요. 얼굴도 아주 예쁘고 색감도 예쁜 핑크 뷰티 15,000원입니다. 아메스트로 묵은둥이고요. 색감 맑고 예쁜 색감을 내고 있고요. 사이즈는 9cm 나오고 있습니다. 아메스트로 9cm고요. 가격은 제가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00원입니다. 환엽 앙코르고요. 잎장 아주 넓은 품종이고요. 사이즈는요 13cm 나오고 있습니다. 잎장 수도 많고요. 잎장도 동글동글한 예쁜 앙코르입니다. 가격은 제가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00원입니다.
먼로 철화고요. 먼로 철화가 이렇게 구불구불 잘 엮였고요. 보시면 밑에 쌩얼이 하나가 달렸습니다. 밑에 쌩얼 달렸고 위에 아이들도 보시면 여기가 쌩얼로 이렇게 분지가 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반듯하게 쟀을 때는 14cm 조금 넘고요. 전체적인 둥근 사이즈는 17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먼로 철화고요. 가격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만원입니다. 프랭크 뭉크입니다. 호주에서 수입 들어온 프랭크 뭉크고요. 사이즈는 13cm고요. 가격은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잎장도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고요. 색감도 아주 맑고 예쁜 프랭크 뭉크 호주 수입이고요. 가격 2만원입니다. 미국 도감 마리아입니다. 미국에서 수입이 들어온 아이의 자구고요. 사이즈는요 10cm입니다. 가격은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손톱 끝이 너무 예뻐요. 지금 현재 물도 정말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도감 마리아 가격 2만원입니다. 로라 클론이고요. 중품 이상 되는 아주 사이즈 좋은 사이즈, 큰 사이즈고요. 15cm 나오네요. 15에서 16cm 정도 나오는 로라 클론이고요. 가격은 제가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라 클론 물이 들면 정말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요. 로라 클론이고요. 가격 3만원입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먼로 철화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은 얼굴들이 엄청 많이 있는 그런 수형이에요. 철화도 중간중간에 많이 엮여 있지만 쌩얼이 아주 많은 아이고요. 보시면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또 큰 얼굴이 하나 있고요. 9개, 그리고 여기 보시면 10개, 11개, 뭐 밑에 12개, 13개, 14개, 15개, 거의 보시면 15두 이상으로 쌩얼이 중간중간에 엄청 많은 아이예요. 이 아이가 이제 좀 성장을 해서 사이즈가 커지면 쌩얼들도 이 앞에 있는 아이처럼 얼굴이 같이 커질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키워보시면 정말 멋진 수형으로 클만한 작품이 될 만한 아이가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요, 이렇게 보시면 20 한 5cm 정도 나와요. 둥글게 재면 25cm가 되고요. 반듯하게 재도 한 24cm, 둥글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면 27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듯하게 쟀을 때 24에서 25cm가 나오고요. 전체적으로 둥글게 사이즈를 쟀을 때는 27, 8cm 정도 나오는 아주 예쁜 아이, 그리고 중요한 건 쌩얼이 아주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 가격은 제가 28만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보시고 문자 주세요. 그럼 제가 배송은 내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